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뉴스 브리핑 넘어가면요. 예, 트럼프 관세 발언에 캐나다 달러, 멕시코 페소는 올라가고 유로는 하락. 유로는 이제 관세를 매기겠다 뭐 이 얘기를 하, 이십오 퍼센트 관세 얘기를 했거든요. 예, 이 부분이 확정돼서 밀어붙인다는 게 아니고 이제 계속 협상을 하고 있는 과정들로 보입니다. 일단은 자, 여기 멕-, 캐나다하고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는 한 달 더 밀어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일단은 오히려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이런 식의 반응도 나오는 것도 있고요. 이게 명확하게 협상용이라는 시그널도 정확하게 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이 국채가, 미국의 국채가 미 하원 사 점 오 불, 오조 불 감세안 통과에 소폭 하락. 예, 이게 이제 감세 세금 절약해주는 부분들이죠. 결국 유동성 공급 쪽으로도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이런 부분이 나오니까 국채가가 하락을 했죠. 그래서 이제 달러 인덱스가, 아, 십 년물 국채금리도 반등했다가 다시 내려앉은 겁니다. 아까 우리 차트 브리핑에서 십 년물 국채금리 차트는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데이터에 나온 거에 신규 주택 판매는 시장 전망치를 이제 하회했다. 이게 어제 나왔던 내용들이 뭐 크게 서프라이즈하는 내용들도 아니었어요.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안 요소로 보는 거는, 아, 이전에 bad news를 good news로 보던 접근에서 배드 뉴스에 배드로 접근하고 있다. 경기 불안 요소로 지금 접근하고 있는 부분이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어지는 과정이거든요. 예, 요런 부분들에서 지금 시장이 출렁출렁 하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제 이제 미국 장 후반 때인가 마치고 난 뒤인가 엔비디아 이제 실적 발표 나오면서 삼 점 칠 퍼센트 상승, 요 따라서 이제 동반 상-, 반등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에이아이 트렌드에서 결국에는 예, 뭐 딥시크 나오고 했지만 결국에는 엔비디아 칩이 필요하다. 칩이 필요하다라고 시장은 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실적도 그렇게 늘어나고 있었고, 그래서 여전히 에이아이 내러티브는 유효하게 진행 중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트럼프 이유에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죠. 요거는 결국 지금 현재 상황은 확정이 아니라 지금 계속 딜을 하고 있는 과정인 거예요.
예, 왜냐면 앞에서 타이틀 얘기할 때도 언급을 드렸듯이 지금 유럽 쪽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 관련돼 있는 부분들 협상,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그 광물, 예, 광물에 대한 협정 체결, 뭐 요거 가지고 막 서로 뭐 제, 베넷 재무장관하고 젤렌스키하고 뭐 고성이 오가는 싸움도 났다는 얘기도 막 나올 정도였으니까, 예, 요런 부분들의 협정 부분들이 진전되고 있는 과정, 예, 여기에 지금 이유가 끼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유 쪽에다가 미국이 계속 트럼프가 요구하는 거는, 예, 국방비 부담을 늘려라, 늘려라, 무임승차하지 마, 무임승차하지 마라. 이 퍼센트 안 되는 데는 안 되면은 이 퍼센트 이상 안 되는 말도 꺼내지 마라. 뭐 이런 부분들에서부터 지금 관세 부분들, 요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유럽과 약간의 충돌들이 일어나고 있는 과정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트럼프 이유에도 뭐 이런 관세 부분들하고도 암호화폐하고 연결된 걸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하면은 뭔가 좀 안 맞아요. 지금 뭔가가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들은 현재는 경기 불안에 대한 불안감 지속, 뭐 여기에 따른 하락, 뭐, 뭐 우리 이티에프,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이더 이티에프에서의 매도세, 뭐 요런 부분들하고 지금 연관이 있는 것 같다 정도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저점 판단은 아직 시기상조라는 기사도 나와 있고요. 예, 지금 현재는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는 상태라서 여기 위로 회복하는지 여부를 좀 더 봐야 된다는 내용들, 뭐 이런 기사들 나옵니다. 예, 저희들은 여기에서 정확한 값들 위주로 지금 계속 얘기 드리고 있고요. 여기는 또 팔만 오천구백오십 달러 지켜내면 추세 반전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들도 있어요. 우리는 여기가 팔십칠 케이죠. 우리 저희들은 팔십칠 케이 위주로 보고 있고, 팔만 오천 달러 여기는 차트적으로 보면 아까 우리는 여기였죠. 팔만 사천사백십이 달러, 팔만 사천사백십이 달러 요거 위주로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삼월 달에 요 지금 현재의 반등 움직임이 좀 더 명확하게 나오면은 팔만 구천에서 지난 고점이었던 십만 팔천까지의 박스권 정도의 움직임이 삼월 달을 보는 관점들이다라는 얘기들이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여기서 우리는 구십일 케이와 백삼 케이 어, 여기에서의 움직임들 박스권으로 봤던 내용들하고 뭐 비슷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요 박스권으로의 복귀 움직임이 나온지를 보는 거하고 이어지는 겁니다. 자, 옵션 트레이더들 이더 추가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다. 예, 추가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으니까 삼월 만기를 앞두고 하락 베팅에 나서고 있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기 홀더들 전날에 칠십억 달러치의 비트코인 거래소 입금, 결국 손절매, 단기 홀더들은 지금 이제 항복을 하고 있다. 항복을 하고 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뭐 이름까지가 좀 부정적인 부분이었다면 긍정적인 내용으로 넘어가면, 예, 오클라호마주 하원위원회는 비트코인 전략 준비자산 법안이 통과가 됐다. 그래서 본회의 표결이 진행됩니다. 예, 이 부분도 이제 전개되면은, 전개되면 진행이 돼서 확정이 되면은 이제 기존에 지금 두 군데에서는 이제 법안이 상정이 안 됐죠. 처리가 안, 통과가 안 됐습니다. 예, 부결이 났었는데 뭐 이제 통과되는 법안 나는 주가 나오면은 또 분위기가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여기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사업 계획이 있다는 내용들 나오죠. 이 결국에는 이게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진입 움직임들, 이 여기서 은행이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하려고 한다는 얘기는 결제 사업의 접근, 디파이 사업의 접근, 뭐 이런 부분들을 본격적으로 다루는 거에 대해서 지금 비즈니스 모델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 보면은 트럼프 행정부가 관련 법안을 통과시키면 우리는 이 시장에 진출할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거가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안 법안이 확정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빠르게 계속 시장에서 요구하는 내용하고도 이어지는 겁니다. 이거는 암호화폐 자체에 대한 막 강한 뭐 가격적 내러티브를 막 만든다, 이것보다는 시장 전반의 신뢰도를 높이는 움직임, 예, 이런 부분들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즈니스 환경이 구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들의 움직임들이 좀 더 명확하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시장의 니즈가 명확해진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은 그 혜택의 제일 많은 부분들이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이 되지 않겠는가. 예, 왜냐하면 그 전통 금융기관들이 이 시장에 들어오면은 해당 상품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staking이 짱이에요. 짱이거든. 예, 그래서 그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상품들이기 때문에, 예, 그 부분들에서 법안 통과나 이 진행이 되면 이더리움들이, 이더리움이 좀 더 혜택을 받을 확률이 좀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이씨 측에서 비트와이즈, 리플 현물 이티에프도 의견 수렴에 들어갔다. 이건 뭐 그렇댔다고 뭐 승인한다 이게 아닙니다. 일단 이 과정의 프로세스 과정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 그 다음에 에스이씨 제미니 거래소입니다. 거래소. 암호화폐 거래소고 대상으로 하는 조사 규제 집행 없이 종료가 됐다. 예, 지금 현재 에스이씨가 규제 부분들을 많이 해제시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코인베이스, 예, 그리고 로빈후드, 그리고 지금 제미니 거래소까지 뭐 지금 현재 규제 집행 없이 종료를 하는 모습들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거 어제 저희들이 또 이슈맨과 함께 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파이코인. 파이코인이 오케이엑스에서 신고가를 갱신했다. 이거 오케이엑스에서만 신고가 갱신한 게 아니라 비트겟이나 상장된 모든 곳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예, 파이가 지금 신고가를 갱신하는 움직임, 강한 움직임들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예, 어제 저희들이 올려드린 파이코인에 대한 가격 전망이나 이런 부분 이 탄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에 예, 저희들이 보는 예, 중요한 가격, 예, 체크포인트 가격들을 명확하게 언급을 드린 영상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어, 영상을 보시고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고 계세요. 예, 안 보신 분들은 꼭 다시 보시면서 어, 좋은 예, 투자 결과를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바이비트, 예, 이 바이비트 해킹 이후에 이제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바이비트 해킹, 세이프, 월렛 인프라 침해로 발생을 한 것 같다. 예, 예, 여기서 발생한 것 같다는 내용들을 얘기를 했고, 세이프 측에서도 그 부분을 인정을 한 모습입니다. 해킹, 세이프 월렛 개발자 기기가 해킹을 당해서 이게 원인이 된 것 같다는 내용들이 현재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은 이제 smart contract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었느냐라고 어, 사실 세이프가 서비스를 잠시 중단하고 여기에 대한 점검을 했는데 smart contract의 문제는 아니었다. 개발자 요 기계가 해킹이 되면서 이 부분이 지금 뚫렸다는 내용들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요 부분에서 어제 밤에 예, 세이프에서 가격 조정이 조금 더 나왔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도 우리는 좀 봐야 돼요. 예, 일단은 어, 그 보안 관련돼 있는 부분들, 지갑이고 보안 관련돼 있는 부분들에서의 smart contract 처리를 해주는 내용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들이 이더리움이 반등이 나오면 좀 더 같이 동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여지들, 이제 지갑 베이스에서 뭔가를 하는 프로젝트들이 좀 중요하다라고 저희들이 보고 있, 있어서 이 부분들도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종목에 대한 체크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유엑스링크도 사용자 자산 보안 메커니즘을 강화한다고 솔루션 채택했다고 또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온도 파이낸스 마스터카드 토큰화 네트워크에 합류했다는 내용들, 그 다음에 아발란체는 또 비자카드 출시했다는 내용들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국내 내용인데 다날, 예, 다날이 가상자산 연계 결제 특허를 등록했다. 예, 어, 가맹점에, 오프라인 가맹점에 구비된 포스 단말기와 연동해서 가상자산을 이용한 상품 구매를 지원하는 결제 서비스, 뭐 이거 특허 출원을 마쳤다라는 내용인데, 뭐 참 요 부분은 제가 저희가 볼 때 이런 관련돼 있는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었던 곳들이 있었는데 여러 경, 그쪽에 법적 문제나 이런 부분들이 뒤늦게 진행되면서 좀 많이 무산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국내에도 많이 준비되고 있으니까 예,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암호화폐 비즈니스가 국내 시장도 차근차근 잘 준비되어 가고 있는 과정으로 본다 정도로 얘기를 드립니다. 지금 현재 아홉 시 삼십팔 분이고요. 아홉 시 사십 분에 오늘의 알트코인, 예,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그래비티, 그래비티, 예, 요거에 대한 차트 체크 진행합니다. 음악 조금 들으시면서, 예, 조금 이따 뵐게요.